안녕하십니까. 대한자산투자연구원 이태광 교수입니다. 오늘은 짧지만 강한 이야기 하나 드릴게요. 집은 있는데 마음은 무너진다. 이게 지금 삼십 대, 사십 대의 현실입니다. 돈을 공부하는 시대, 그리고 현재 구조적 변화로 돈이 모래가 되는 시대, 화폐가 리셋되는 시대를 이해해야 할 때입니다. 한국은행 자료에 따르면 사십 대 일 인당 평균 대출이 일억 이천백만 원, 삼십 대 이하도 팔천사백오십만 원, 그리고 전체 가계부채는 천구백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역대 최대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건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불안의 심리학 문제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래도 집은 있으니까 괜찮아. 하지만 정말 괜찮을까요? 집을 지키기 위해 내 마음의 평화를 잃은 사람, 그게 지금의 삼십 대, 사십 대입니다. 부채는 돈이 아니라 심리의 거울입니다. 불안하면 돈을 빌리고, 불안하면 집을 사고, 불안하면 빚을 내서라도 미래를 사려고 합니다. 그러나 불안을 해결하지 않으면 부채는 계속 늘어납니다. 금리가 내려가도 제도가 바뀌어도요. 돈을 공부하는 시대, 그리고 현재 구조적 변화로 돈이 모래가 되는 시대, 화폐가 리셋되는 시대를 이해해야 할 때입니다. 이제 진짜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Debt is not just money, it's a mirror of fear. 부채는 불안의 거울이에요. 이제는 재테크 공부해야 합니다. 모르면 투자도 실패하고 인생의 균형도 잃게 됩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